안녕하세요, 여러분. 천명신녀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인연의 끈으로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화면 앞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모두 소중한 인연이십니다. 오늘은 천구백오십이 년 임진년에 태어나신 용띠 보살님들을 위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의 운세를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깊이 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희망의 빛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저에게 큰 힘을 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정성을 다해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임진년에 태어나신 용띠 보살님들의 본명은 수룡의 기운을 가지고 계십니다. 임수와 진토의 조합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지혜롭고 포용력이 있으며 깊은 내면의 힘을 지니고 계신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으로 목사의 해이며 여러분의 사주와 상생의 관계를 형성하는 해입니다. 그럼 먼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의 전체적인 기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월은 두 개의 월지가 교차하는 특별한 달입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십구일까지는 병술월이고 십일월 이십일부터는 정해월로 넘어갑니다. 병술월은 화토의 기운이 강한 달이며 정해월은 화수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는 달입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용띠 보살님들에게 십일월 전반부인 병술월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여러분의 본명인 임진은 수토의 조합이고 병술월의 화토 기운과 만나면서 수화기제의 형상을 이룹니다. 이는 물과 불이 조화를 이루어 만물을 생성한다는 의미입니다. 명리학에서 수화기제는 매우 길한 배합으로 음양의 조화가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특히 진술의 형충 관계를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연지인 진토와 십일월의 술토가 충을 이루는데 이것은 변화와 움직임을 의미합니다. 토토충은 비록 충이지만 같은 오행끼리의 충이기 때문에 파괴적이지 않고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긍정적인 변화의 신호입니다. 오랫동안 정체되어 있던 일들이 급격하게 풀리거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음양오행으로 분석하면 십일월 전반부는 화기와 토기가 왕성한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수기운이 화기를 만나 증발하여 구름과 안개를 만들어내는 형상입니다. 이는 용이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오르는 승천의 상을 의미하며 여러분의 명예와 인정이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길한 시기입니다. 십일월 후반부로 접어들면서 정해월이 시작됩니다. 정해월은 정화와 해수의 조합으로 여러분의 임수와 같은 수기운이 강화되는 시기입니다.
진해육합의 관계가 형성되면서 매우 좋은 인연운과 협력운이 발생합니다. 해수는 북방의 물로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기운이며 여러분에게 충전과 재정비의 시간을 선물합니다. 전체 운세를 종합해보면 십일월은 전반부의 활동적인 에너지와 후반부의 안정적인 에너지가 조화롭게 배치된 달입니다. 전반부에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후반부의 성과를 정리하는 전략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각 분야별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재물운입니다. 십일월 재물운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병술월의 술토는 재고의 자리로 여러분에게 편재운을 가져다 줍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토지 관련 재물운이 좋으며 투자했던 것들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임수일간이 술토를 만나면 재성이 강화되는데 이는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정당하게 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수토상극의 관계이므로 과도한 욕심은 오히려 재물을 흘려보낼 수 있으니 적정선을 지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정해월로 넘어가면 해수는 여러분과 비견의 관계입니다. 비견이 들어오면 경쟁이 생기거나 돈을 나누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해육합으로 좋은 파트너나 협력자를 만나 함께 이익을 나누는 길한 형태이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혼자보다 함께할 때 더 큰 재물을 만들 수 있는 시기입니다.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용띠 보살님들은 칠십삼 세의 나이로 건강관리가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십일월은 전반적으로 건강운이 안정적이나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병술월의 화기가 강해지면서 혈압이나 심장 관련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화가 상부로 올라가는 상화의 기운이 있으므로 머리가 무겁거나 어지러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차가운 성질의 음식으로 화기를 식혀주는 것이 좋습니다. 토기가 왕성한 시기이므로 소화기 계통도 주의해야 합니다. 비장과 위장이 약해질 수 있으니 과식을 피하고 규칙적인 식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진술충은 토의 창고가 열리는 것이므로 오래된 질병이 재발하거나 숨어있던 증상이 표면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이는 오히려 치료의 기회가 될 수 있으니 이상 신호가 있다면 즉시 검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정해월로 넘어가면 수기가 강화되면서 신장과 방광 계통을 주의해야 합니다. 찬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이므로 하체를 따뜻하게 유지하고 무릎과 관절 보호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는 큰 문제 없이 안정적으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달입니다. 대인관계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월은 대인관계에서 매우 활발한 움직임이 예상됩니다.
병술월의 술토는 화개살의 기운도 가지고 있어 종교적이거나 학문적인 모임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진술충은 비록 충이지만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의미하며 오래된 인연이 다시 찾아오거나 과거의 친구들과 재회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임수일간은 지혜와 포용의 기운이 있어 다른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주거나 중재자 역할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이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를 구하려 찾아올 것입니다. 이때 인색하지 마시고 아낌없이 나누어 주시면 그것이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정해월의 진해육합은 최고의 인연운을 가져다 줍니다. 육합은 여섯 가지 합 중에서도 가장 깊고 진실한 만남을 의미합니다. 이 시기에 만나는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진정한 도움을 주는 귀인이 될 수 있으니 새로운 인연에 열린 마음으로 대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비견의 기운도 있으므로 지나친 경쟁심이나 자존심은 내려놓고 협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가정운을 보겠습니다. 십일월 가정운은 전반적으로 화목하고 따뜻한 기운이 감돕니다. 병술월의 화토 기운은 가정의 온기를 불어넣어주며 가족들과의 대화와 소통이 원활해지는 시기입니다. 진술충으로 인해 집안에 작은 변화나 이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집을 수리하거나 가구를 바꾸는 등의 변화가 오히려 가정의 기운을 새롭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좋은 소식을 듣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토기운이 강한 시기이므로 자녀들의 안정과 기반이 탄탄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손주들이 있으시다면 손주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여러분의 건강과 정서에 매우 좋은 영향을 줍니다. 정해월에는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계획하거나 외출을 하는 것이 길합니다. 해수는 움직임과 유동의 기운이 있어 가족들과 함께 새로운 곳을 방문하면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수기가 강해지므로 집안의 습기나 누수를 점검하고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길운띠와 상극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월에 천구백오십이 년생 용띠 보살님들과 가장 좋은 기운을 주고받을 수 있는 길운띠는 원숭이띠, 쥐띠, 닭띠입니다. 원숭이띠는 신금으로 여러분의 수기를 생해주는 금생수의 관계입니다. 금이 물을 만들어내듯 원숭이띠는 여러분에게 끊임없는 에너지와 자원을 공급해주는 귀한 존재입니다. 특히 신진합수의 관계로 함께 있으면 물의 기운으로 변화하여 더욱 강력한 시너지를 냅니다. 원숭이띠와 함께하면 지혜가 더해지고 일이 순조롭게 풀리며 어려운 문제도 쉽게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십일월에는 원숭이띠 친구나 동료와 협력하면 예상치 못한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교류하시기 바랍니다. 사업 파트너로도 최고의 조합입니다. 쥐띠는 자수로 여러분과 같은 수기운을 가지고 있어 진자삼합을 이루며 최고의 협력 관계를 만듭니다. 삼합은 천지인 삼재가 하나로 합쳐지는 가장 강력한 길한 배합으로 쥐띠와는 마치 한 몸처럼 호흡이 맞습니다. 서로의 생각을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고 함께하면 일 더하기 일이 삼이 되는 상승 효과를 경험하게 됩니다. 쥐띠와의 동업이나 협업은 큰 성과를 가져올 것이며 특히 재물과 관련된 일에서 탁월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쥐띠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이번 달에 자주 만나 소통하시면 서로에게 큰 복이 됩니다. 닭띠는 유금으로 진유육합의 관계를 이루어 가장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인연입니다. 육합은 여섯 가지 합 중에서도 가장 깊고 진실한 인연으로 닭띠는 여러분의 영혼의 동반자 같은 존재입니다. 닭띠와 함께하면 마음의 평안과 안정을 얻을 수 있으며 스트레스나 걱정이 자연스럽게 해소됩니다. 또한 유금은 금생수로 여러분을 도와주는 귀인의 역할도 하니 닭띠의 조언이나 도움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번 십일월에는 닭띠와 함께 여행을 가거나 식사를 하면 좋은 에너지를 받아 운이 상승합니다. 반대로 조심해야 할 상극띠는 개띠와 토끼띠입니다. 개띠는 술토로 진술충을 이루어 서로 부딪히거나 의견 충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충이란 정면으로 부딪히는 기운으로 마찰과 갈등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특히 이번 십일월은 병술월이 있어 개띠와의 만남에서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다만 이 충이 오히려 변화의 계기가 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 신중하게 대하시면 됩니다. 개띠와는 중요한 계약이나 금전 거래를 피하시고 감정적인 대화보다는 이성적이고 객관적인 태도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개띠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이라면 서로 한 발씩 양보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시간을 두고 천천히 풀어가시면 충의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묘목으로 진묘상해의 관계입니다. 상해는 서로 해를 끼친다는 의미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손해가 발생하거나 오해가 생기기 쉽습니다. 충처럼 직접적이지는 않지만 은근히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일을 꼬이게 만드는 관계입니다.
토끼띠와는 거리를 두고 중요한 일은 함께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특히 비밀이나 중요한 정보를 공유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만약 토끼띠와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모든 것을 문서로 명확히 하고 제삼자를 통해 소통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토끼띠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기보다는 한 번 더 확인하는 신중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제 십일월의 행운 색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양오행의 원리에 따라 여러분께 가장 길한 색상을 선정했습니다. 첫 번째 행운 색상은 흰색과 은색입니다. 금의 기운을 가진 색상으로 여러분의 수기를 생해주는 금생수의 원리입니다. 흰색 옷을 입거나 은색 액세서리를 착용하시면 귀인운이 상승하고 맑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행운 색상은 검은색과 남색입니다. 수의 기운을 가진 색상으로 여러분의 본명과 같은 오행이라 힘을 더해줍니다. 특히 정해월에는 이 색상이 더욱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세 번째 행운 색상은 연두색과 청록색입니다. 목의 기운을 가진 색상으로 수생목의 원리에 따라 여러분의 에너지가 좋은 방향으로 흘러나가게 도와줍니다. 이 색상은 건강운을 높이고 생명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피해야 할 색상은 노란색과 갈색입니다. 토의 기운이 강한 색상으로 이번 달은 이미 술토와 진토의 기운이 충만하므로 이 색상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밝은 빨간색도 화기를 너무 강하게 만들 수 있으니 가급적 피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십일월의 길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명리학적으로 분석한 가장 좋은 날들을 선정했습니다. 첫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오일, 음력 구월 십육일 무인일입니다. 무토와 인목의 조합으로 목극토하여 토기운을 조절해주는 날입니다. 인목은 동방의 목으로 생명력과 성장을 상징하며 여러분의 수기운과 수생목의 관계를 이루어 매우 길합니다. 수가 나무를 키우듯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날입니다. 또한 인목은 병술월의 강한 화토 기운을 완화시켜주는 역할도 하니 건강과 평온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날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중요한 계약을 하기에 좋으며 특히 사업이나 학문과 관련된 일을 추진하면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시와 묘시가 특히 길한 시간이니 이 시간대에 중요한 일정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구일, 음력 구월 이십일 임오일입니다. 임수일간과 같은 글자를 만나는 날로 자신의 힘이 배가 되는 날입니다.
임수가 두 개가 되니 지혜와 통찰력이 더욱 날카로워지는 시기입니다. 오화는 비록 수화상극이지만 적절한 균형을 이루어 수화기제의 상을 만듭니다. 이는 음양이 조화를 이루어 만물을 생성하는 가장 이상적인 배합입니다. 오화는 남방의 불로 명예와 인정을 의미하니 여러분의 사회적 지위나 명성이 높아질 수 있는 날입니다. 이날은 대인관계나 모임에 참석하기 좋으며 특히 윗사람이나 권위 있는 분들을 만나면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해시와 자시가 길하며 이 시간에 소통하고 교류하면 뜻밖의 기회를 얻게 됩니다. 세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십육일, 음력 구월 이십칠일 기축일입니다. 기토와 축토의 조합이지만 축토는 습토로 수기를 머금고 있어 여러분과 조화롭습니다. 축토는 겨울의 창고로 재물과 축적을 상징합니다. 진축파의 관계이지만 이는 창고를 여는 의미로 숨겨진 재물이 드러나거나 오래된 채권을 회수할 수 있는 날입니다. 파는 겉으로는 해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묵은 것을 깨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이날은 재정 관련 일을 처리하거나 투자 결정을 하기 좋은 날이며 부동산이나 토지 관련 거래도 길합니다. 또한 오래된 문제를 해결하거나 정리하기에도 적합한 날입니다. 신시와 유시가 특히 좋으며 금기운이 강한 이 시간에 금전 거래를 하면 이익을 얻습니다. 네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이십삼일, 음력 시월 사일 병신일입니다. 병화와 신금의 조합으로 화극금하여 금을 단련하는 날입니다. 신금은 여러분의 수기운을 생해주는 금생수의 관계로 매우 길합니다. 또한 신진합수를 이루어 여러분의 진토가 신금과 만나 물로 변화하니 본연의 수기운이 더욱 강화되는 날입니다. 이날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귀인을 얻기에 최고로 좋은 날이며 금전적인 기회도 함께 따라옵니다. 신금은 결실과 수확의 의미도 있으니 그동안 노력한 일의 성과를 거두기에도 적합합니다. 특히 신시와 유시의 중요한 약속이나 만남을 잡으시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날은 투자나 계약, 상담 등 금전 관련 일을 처리하기에도 매우 길합니다. 다섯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이십칠일, 음력 시월 팔일 경자일입니다. 경금과 자수의 조합으로 금생수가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자수는 여러분과 진자삼합을 이루는 최고의 귀인이며 경금은 맑고 깨끗한 금으로 여러분의 지혜와 총명함을 더욱 빛나게 해줍니다. 진자삼합은 천지가 도와주는 대길한 배합으로 이날은 모든 일이 물 흐르듯 순조롭게 풀립니다.
특히 자수는 북방의 정수로 겨울의 기운을 담고 있어 여러분의 본명인 임진수룡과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이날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장기적인 계획을 수립하기에 가장 좋은 날입니다. 또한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거나 집안의 중요한 일을 논의하기에도 적합합니다. 자시와 축시가 가장 길하며 이 시간에는 기도나 명상을 하시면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재물운도 최고조에 달하는 날이니 재정 계획을 세우거나 저축, 투자 관련 결정을 하시면 좋습니다. 이 다섯 개의 길일을 잘 활용하시면 십일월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일월을 보내는 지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진술충이 가져오는 변화는 여러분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계단입니다. 오래된 것을 정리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십시오. 둘째, 물처럼 유연하게 흐르십시오. 여러분의 본명은 물의 기운입니다. 물은 어떤 그릇에도 담기고 어떤 길도 찾아갑니다. 고집을 부리기보다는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대응하시는 것이 이번 달의 지혜입니다. 셋째, 나눔을 실천하십시오. 수화기제는 자신의 것을 나눌 때 완성됩니다. 가진 것을 나누고 경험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십시오. 그것이 가장 큰 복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넷째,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십시오. 몸이 건강해야 모든 운이 제대로 작동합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적절한 휴식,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건강을 지키십시오. 다섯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칠십삼 년의 세월을 살아오시면서 겪은 모든 일들이 지금의 여러분을 만들었습니다. 과거에 감사하고 현재에 감사하며 미래를 준비하십시오. 여러분, 천구백오십이 년생 용띠 보살님들은 수룡의 기운으로 태어나 깊은 지혜와 포용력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은 여러분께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선물하는 달입니다. 병술월의 활기찬 에너지를 타고 변화를 받아들이시고 정해월의 안정적인 기운 속에서 성과를 정리하십시오. 명리학은 단순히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이치를 이해하고 그 흐름에 맞게 살아가는 지혜를 알려주는 학문입니다. 음양오행의 순환 속에서 여러분도 자연의 일부로서 조화롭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십일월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이 말씀을 떠올리시고 기쁜 일이 있을 때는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이 곧 저의 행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게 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과 바람을 남겨주십시오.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읽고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십일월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도합니다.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응원하는 천명신녀가 되겠습니다. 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